원목사와 성경읽기 에스라 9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에스라 9장 함께 읽겠습니다. 에스라 9장은 에스라의 회개기도, 어떻게 율법을 재건하는가, 어떻게 하나님의 율법을 재건하여 에스라는 했는가, 이 9장에 나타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와 이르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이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들과 브릿 사람들과 여부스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과 아모리 사람들이 가증한 일을 행하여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의 죄가 이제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이에 이스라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내가 제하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저녁 제사를 드릴 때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다. 우리 조상들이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의 죄가 심함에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우리 왕들과 우리 제사장들을 여러 나라의 왕들의 손에서 넘기사 칼에 죽으며 사로잡히며 노략을 당하며 얼굴을 부끄럽게 하심이 오늘날과 같으니이다. 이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사 얼마나 남겨두지 두어 피하게 하신 우리를 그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 같게 하시고, 박힌 못 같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눈을 밝히사 우리가 종노릇 하는 중에서 조금 소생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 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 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 성전을 세우게 하시고 그 무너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을 하오리까? 저희 주께서 주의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 가서 얻으려는 땅은 더러운 땅이니 이런 이방 백성들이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 끝에서 저 끝으로 그 더러움을 채웠습니다. 그런즉 너희 여자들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고 그의 딸들을 너희 아들을 위하여 데려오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왕성하여 그의 땅 아름다운 것을 먹으며 그 땅을 자손에게 물려주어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주게 되리라 하셨나이다. 우리의 악한 행실과 큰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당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시어 이만큼 백성을 남겨주었사오니 우리가 어찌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과 통혼하오리까. 그리하면 주께서 어찌 우리를 멸하시고 남아 피할 자 없도록 진노하시지 아니하시리까. 이스라엘 여호와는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과 같사옵거늘 도리어 죄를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하니라. 지금 9장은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자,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와서 이르되, 자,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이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 헷 사람, 브릿 사람, 여부스 사람, 암몬 사람, 모압 사람, 애굽 사람, 아모리 사람이 가증한 일을 행하여서 딸들을 아내와 며느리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섞여버렸습니다. 근데 그것이 방백들, 지도자 아닙니까? 고관들, 지도자 아닙니까? 이 죄의 더욱 으뜸입니다. 지금 무슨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왜 에스라를 보냈을까요? 그 땅이 왜 무너졌습니까? 정말 가나안의 일곱 족속에 더러운 그 땅이 하나님은 진멸하기를 원하셨고 절대 그 땅의 백성과 결혼하지 마라. 그래서 더럽히지 마라. 왜? 잘못하면 그들이 전부 다 너희의 아들들을 이방신 섬기는 자로 만든다. 이게 하나님의 막으심이거든요. 자, 우리가 이걸 다시 한번 우리 말씀을 통해서 좀 보기를 원합니다. 자, 예? 신명기, 이 모세 율법 아닙니까? 여러분, 에스라가 뭐예요? 하나님의 모세 율법에 익숙한 자예요. 그러니까 정통한 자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꿰뚫고 있는 자예요. 뭐가 나쁘 정확한지를 옳고 분별하는데, 자, 신명기 7장은 모세의 법입니다. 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가 가서 차지할 땅 가나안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곧 헷 족속, 기르가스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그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 뭐예요? 하나님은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쫓아내실 것입니다. 왜? 왜 가나안 족속을 다시 한번 하나님 가나안 땅으로 있습니까? 이들의 죄가 관영했어요. 목이 꽉 찼어요. 더 이상 하나님은 그 땅의 죄악을 참아볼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430년 만에 애굽에서 당신에서 출애굽에서 이 땅을 점령하고 정복하러 가는 겁니다. 이 땅의 모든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내쫓기를 말하신 것이죠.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2절에 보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 내게 치게 하실 때 그때 너는 그들과 그들을 진멸할 것이요 남기지 말, 싹 다 없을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며 불쌍히 여기도 말 것이며, 또 중요한 말씀 3절에 그들과 혼인하지 말지니 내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의 딸도 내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왜 그런가? 4절에 보니까 그가 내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서 다른 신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라.
이게 신명기 7장 1절 4절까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그에게 너무 많이 하시거든요. 절대 가나안 족속과는 혼인하지 마라. 절대. 왜? 그들이 다 나를 떠나게 만든다. 나를 잊어버리게 만든다. 그게 하나님의 신신당부예요. 그 가나안 일곱 족속은 진멸해버리라. 더러운 민족이다. 언약하지 마라. 혼인하지 마라. 절대. 이게 하나님의 모세 율법이었어요. 그러니까 구약에 왜 바벨론에서 포로를 끌려가 다 망했습니까? 북쪽 이스라엘 10지파 다 아수르에 망하고 남쪽 유다 2지파 바벨론이 멸망되고 포로 끌려갔습니까? 다른 거 아니에요. 이 죄를 범한 이 죄에서 벗어나지 못한 것이거든요. 근데 다시 우리가 말씀으로 돌아오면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유대 방백들이 나와서 이르되, 아니 제한가리 사람들이 이 땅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오히려 일곱 족속 그의 딸을 맞이하고 아내와 며느리를 삼았습니다. 서로 섞였습니다. 근데 그 죄 중에 방백들과 고관들의 죄가 으뜸입니다. 아주 지도자급 앞장서 일을 다 했다는 거. 이 말을 들었던 에스라가 어떻게 했는가? 여러분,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아 있으니, 기가 막혀 앉아. 내가 저녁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저녁제 드릴 때 내가 근심의 속옷과 거친 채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손을 들고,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다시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해서 얼굴을 들지도 못하겠습니다. 뜨뜻한 우리 죄악이 정수리보다 넘쳐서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입니다. 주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증언하러 왔던 에스라가 충격적인 말을 들으면서 망연자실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그림을 좀 볼까요? 참. 이 모습, 하나님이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나님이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 민족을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죄에 대해서 이렇게 처절한 회개를 한 적이 있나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가정 속에 있는 그 죄악 때문에 아버지 엄마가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여러분, 자녀의 죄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사실 정말 참 힘든 거거든요. 목회할 때 목회자의 속에 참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답답한 것은 맡겨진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올곧지 못하고 죄 짓는 것을 알 때 참 낯이 뜨뜨고 낯짝이 너무 부끄러워서 나가지 못하고 참 답답한 거죠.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 죄덩어리 죄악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게 에스라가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얼마를 남겨 피하게 하신 후에 다시 우리에게 그 거룩한 데서 박힌 못처럼 갖게 하시고 우리를 소생시켰었는데 우리를 불쌍히 여기게 여김받고 우리 하나님 성전을 세우게 하셨는데 우리가 울타리를 주셨는데 하나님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무슨 말을 하오리까? 진짜 그럼 하나님 아버지 말씀입니까? 다시는 내 백성이 나의 성전을 떠나지 마라. 내가 주신 가나안 땅을 떠나지 말라고 박힌 못처럼 박아놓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를 떠서 우리를 겨우 살게 하셨어요. 근데 그런데도 그렇죠. 이 말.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죄 계명을 저버렸으니 이제 무슨 말을 하오리까? 여러분, 우리 속에 그래서 영적인 지도자들은 속에 우는 마음이 있어요. 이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요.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마음이죠. 목회자 속에는 정말 이 부끄러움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참 입을 열어 말을 하기가 부끄럽습니다. 그렇게 믿었던 그 성도들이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을 하는 것을 들을 때는요, 정말 막막한 거죠. 기가 막혀 주저앉아서 뭐라고 할 말도 없고 너무 부끄럽고 어떨 수밖에 없는 것. 왜 하나님은 그러면 철두철미하게 이들을 막고 이 가나안 일곱 족속의 이 사람들과는 혼인관계를 맺지 말라고 했는가? 이거든. 너희는 너희 여자들을 그 아들에게 주지 말고 딸들을 데려오지 마라. 왜? 그리고 그들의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마라. 절대. 그리하면, 이거 안 하면은 너희가 왕성하여 그 땅의 아름다움을 먹으며 그 땅을 자손에게 물려줘 영원한 유산되게 할 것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아버지 약속은 정확하고 명확합니다. 제가 우리가 구약을 성경을 쭉 하면서 에스라까지 오면서 정말 느끼는 것은 너무도 단순해. 하나님 구약은 하나님만 섬겨라. 이방 아세라 바알신, 이방의 몰렉신, 이런 이방 잡동사니들을 절대 섬기지 마라. 이방에 유혹받지 마라. 미혹받지 마라. 왜 이방 사람과 결혼하지 안 됩니까? 그들이 너희를 미혹하기 때문에, 너희를 미혹하기 때문에, 너희를 미혹하기 때문에. 그래서 에스라는 뭐라고 합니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 가서 오늘 도리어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정말 이 문제를 풀 때까지 이 모든 것을 우리가 한 사람 앞에 설 자신이 없을 때 이 부끄러움이 지금 에스라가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부름입니다. 자, 우리가 한번 에스라가 왜 2차 귀환을 한다고요? 에스라의 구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여러분, 1차 귀환은 스룹바벨이 귀환하는 거죠. 성전 재건하기 위해서 성전 재건했어요. 하나님이 2차 에스라 2차 귀환을 왜 시킵니까? 종교 영적 부흥. 영적 부흥이 뭐예요? 하나님의 율법이 온전히 시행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여기는 반드시 회개, 처절한 죄 회개입니다.
지금은 무슨 죄입니까? 아니, 이스라엘 레위 지파, 이세상, 방백 이런 사람들이, 지도자들이 가나안 일곱 족속과 통혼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들의 딸, 아내와 며느리 삼아버린 이 어마어마한 죄를 짓는 거예요. 이걸 에스라가 어떻게 할 것인가? 에스라 율법개혁은 바로 여기서 출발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에스라 9장을 통해서 정말 다시 한번 우리 가슴 속에 새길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실하게 지키는가? 아니면 하나님 말씀을 세상과 타협과 교환의 수단으로 바꿔버리는가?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을 진실히 지키는 자입니까? 아니면 세상과 타협하는 자입니까? 원목사와 성경읽기 에스라 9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